벤츠도 조금 더 늦었으면 사실 큰일 날 뻔했어요. 이게 사람들의 인식이라는 게 한번 돌아서고 나면 다시 돌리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고급차 시장에서 벤츠가 갖고 있는 상징성이, 특히나 S클래스가 갖고 있는 상징성이 굉장히 큰데, 이 디자인이 이렇게 못나게 나오고 상품성도 만족스럽지 않고 이렇게 되면은 벤츠라는 브랜드가 받는 데미지, 또 특히나 S클래스가 받는 데미지가 굉장히 커질 수 있거든요. 네, 저희가 부산 모빌리티 쇼를 가기 위해서 서울 여의도에서 이제 부산 벡스코로 출발합니다. 지금 내비게이션을 찍어 보니까 네 시간 삼십육 분 정도 걸리거든요. 거리는 사백십삼 킬로미터고요. 그러면 과연 전기차를 타고 여기를 한 번에 갈 수 있을지 한번 저희가 알아보기 위해서 전기차를 한 대 준비했습니다. 바로 벤츠의 EQE 에스유브이입니다. 지금 차량에 탑승을 해보니까 총 사백구십육 킬로미터 갈 수 있다고 하고 배터리는 구십육 퍼센트 정도 지금 남았다고 나오거든요. 저희가 이번에 가야 되는 거리가 사백십삼 킬로미터니까 이론적으로는 한 번에 충전도 없이 갈 수 있다고 하니까 과연 어떨지 한번 봐야 되겠어요. 근데 오늘 좀 날씨가 더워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에어컨도 켜야 되고 짐도 좀 많이 실었거든요. 과연 진짜 벤츠 말대로 혹은 이 지금 차에 나와 있는 대로 한 번에 충전도 없이 부산까지 갈 수 있는지 한번 실험해 볼게요. 이큐이가 사실 지엘이의 전기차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쉽게 이해를 할 수 있는데, 약간 준대형 에스유브이, 중형 에스유브이라고도 볼 수 있고, 사실 준대형이라고 하기엔 조금 작죠. 지엘이는 준대형인데 이 차는 사실은 중형 에스유브이에 좀 더 가깝고 전장이 한 사천팔백팔십 정도 되다 보니까 엄청 큰 차는 아니죠. 비교 차량으로 본다면은 이제 아우디의 큐팔 이트론 같은 차들, 그 차랑 이제 크기가 거의 비슷하고 약간 좀 지향하는 바도 좀 비슷할 거예요. 큐팔 이트론 저희가 얼마 전에 탔는데 승차감이 진짜 좋았거든요. 이 차량의 특징 중에 하나도 승차감이 좋거든요. 과연 에어서스를 달고 있는 중형 전기 에스유브이 중에서 승차감이 어떤 게 더 좋은지, 벤츠 세팅이 좋을지 아우디 세팅이 좋을지도 한번 좀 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새로운 회전입니다. 이어서 백삼십사 미터 앞 왼쪽입니다.
지금 계기반에는 여전히 사백구십육 킬로미터 간다고 나와 있고, 여기 보면 벤츠 전기차의 특징 중에 하나인데 미니멈 주행거리와 맥시멈 주행거리가 따로따로 나오거든요. 평균적으로는 사백구십육을 갈 수 있지만 좀 더 연비 주행을 하면 오백삼십 킬로미터도 갈 수 있다고 하고, 이제 막 밟고 가면 삼백십사 킬로미터밖에 못 간다고 나와 있는데, 연비 주행보다는 일상적인 주행으로 갈 거예요. 오늘은 그냥 이제 실제로 사람들이 일반적인 그런 운전을 했을 때도 얼만큼 멀리 갈 수 있을까, 이걸 좀 보고 싶은 거니까. 근데 전기차 나오고 나서 가장 큰 허들 중에 하나가 주행거리였잖아요, 예전에. 아니, 전기차 사서 장거리 여행 가면 가다가 배터리 다 떨어지면 어떡하냐, 충전할 때도 많지 않은데 그러면은 이거 사실상 시티카 아니냐, 도심에서만 타는 차 아니냐, 이런 비판이 많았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이런 전기차들이 많이 나왔죠. 벤츠는 이제 특히나 주행거리 측면에서 되게 이야기를 많이 했죠. 이제 그렇게 이야기 많이 할 수 있었던 거는 그냥 배터리를 많이 넣어서 그래요.
약 육백 미터 앞 구간에서 회전 오른쪽 도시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
이큐에스 같은 경우에 배터리 엄청 많이 넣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유럽에서는 칠백 킬로미터 주행거리 인증도 받고, 우리나라에서는 뭐 그 정도는 아니지만 뭐 이 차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저희가 탄 차량이 팔십팔 점 팔 킬로와트시의 배터리 용량을 탑재를 했거든요.
약 삼백 미터 앞. 잠시 후 오른쪽 도로로 진입하세요.
그리고 주행거리 같은 경우는 일 회 충전 최대 사백일 킬로미터 간다고 했으니까 뭐 이론적으로 봤을 때는 사실 부산까지 저희가 충전 안 하고 못 가는 게 맞아요, 사실은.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그런데 벤츠가 항상 이야기할 때마다 실제로 타보시면 훨씬 더 멀리 갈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지금 저희가 시동을 걸었을 때 사백구십육 킬로미터 간다고 나왔으니까 정말로 그 정도 갈 수 있는지 한번 그것도 살펴보는 것도 재밌지 않을까요? 만약에 진짜 충전 없이 한 번에 우리가 부산을 갈 수 있다 이러면 뭐 장거리 여행을 조금 많이 하시는 분들이 갖고 있던 전기차에 대한 걱정 이런 부분들도 조금 해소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벤츠가 요즘 이런 재밌는 걸 많이 하거든요. 테슬라 타는 분들이 되게 재밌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유아이 유엑스가 되게 재밌잖아요. 뭔가 좀 소프트웨어적으로 오히려 아이티 친화적으로 만들면서 자동차라기보단 전자기기 같은 느낌을 주는 게 되게 재밌는 게 많은데, 지금 벤츠도 그런 부분을 신경을 많이 쓰고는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지금 이렇게 계기반 화면에 나오는 이런 겁니다. 차량들이 주변에 어떻게 지금 달리고 있는지 주변 상황들을 이게 레이더랑 그리고 울트라 센서랑 카메라가 다 잡고서 이렇게 지금 화면을 딱 구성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이걸 보고 있으면 이제 앞차와의 거리, 그리고 옆에 어떤 차가 오는지 어떤 차가 끼어들지 이런 것도 다 볼 수 있으니까 안정적으로도 좋고, 사실은 특히나 이제 에이다스 기능을 작동을 시켰을 때 이런 부분이 조금 더 재밌게 볼 수 있는데, 지금 제가 에이다스 기능을 작동을 시켜 보겠습니다. 보면 이렇게 안전거리에 대한 안전 공간을 하나하나 다 보여주거든요. 몇 단계로 하는지에 따라서 박스가 지금 보면은 안전거리를 내가 유지할 수 있는 거에 대한 건데, 방금 사람이 있었나요?
어, 그러게 사람이 나왔네요. 뭐지?
사람 없었는데?
아, 기둥을 보고 사람이라고 한 건가? 소름이네, 생각해보니까.
동그라미가 있고 이렇게 무슨 표지판이 있었거든요. 머리가 큰 사람이라고 인식하고 이렇게 보여준 것 같은데 약간 좀 무서운데. <laughs>
BMW 같은 경우에 칠 시리즈 아이 세븐 같은 경우에는 한스 짐머가 디자인했다는데, 뭐
네, 그쵸.
약 오백 미터 앞 첨단대교 북단 거리는 잠실대교 방면 오른쪽 방입니다.
요런 차 같은 경우도 그런 어떤 아티스트와의 협업을 통해서 좀 그런 사운드를 만들어내는 건가요?
그렇진 않을 거예요. 벤츠 같은 경우에는 따로 협업했다는 이야기는 못 들었고 자체적으로 사운드 세팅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약 오 시속 팔
근데 이게 BMW가 되게 특이한 경우죠, 사실은.
격조 방향입니다.
BMW 같은 경우에는 그 부분을 좀 강점으로 내세우기 위해서 한스 짐머를 잡은 거고, 한스 짐머 모두들 아시겠지만 엄청난 영화 음악가잖아요.
그쵸, 인터스텔라가 제일 유명하죠.
그, 그쵸. 인터스텔라, 또 예전에 라이온킹 이런 이제 되게 유명한 영화 음악 거장이죠, 사실 거장. 근데 그런 건 오히려 특이한 거고, 벤츠뿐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브랜드들은 그냥 자체적으로 가상 사운드죠. 전기차에 맞는 액티브 무슨 사운드 막 이런 걸 만들어내는데, 이게 나중에 되면 아무래도 큰 그런 또 매력 요소 중에 하나가 될 거예요. 차들 중에 마세라티 타시는 분들이 결국에는 배기음이랑 엔진음 때문에 마세라티를 고른다고 하는 이야기가 많잖아요. 벤츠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사실 에이엠지의 그 고음, 오 알피엠 올라갔을 때 그 카랑카랑한 그 소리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벤츠라든지 뭐 모터스포츠 쪽에 조금 연관이 되어 있는 브랜드들은 전기차에서도 그런 감성을 주려고 굉장히 좀 노력을 할 거고, 사실 또 소리뿐만이 아니라 진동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킬로미터 앞에서 고가도로로 진입하세요.
전기차가 매력이 없다라고 하는 이제 말하는 분들이 이제 꼽는 것 중에 하나가 전기차는 가슴 울려주는 진동이 없어 라고 하는데, 그건 사운드만으로 사실 어려워요.
약 이백 미터 앞에서 고가도로로 진입하세요.
흔히 말하는 진동이라는 거는 차량이 변속을 할 때 이루어지는 그 변속 충격뿐만이 아니라 거기서 오는 이제 차량 안에 미세한 진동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을 이제 앞으로 전기차들이 어떻게 구현해 줄 거냐라는 게 되게 큰 과제일 거예요, 이거는.
잠시 후 고가도로로 진입하세요.
현대차가 이제 아이오닉 파이브 엔에 그런 거를 넣었잖아요.
다음 안이 계속 직진입니다.
가상 변속 같은 거, 이엔 시프트 같은 걸 넣으면서 되게 재밌었거든요. 저는 그 차를 타면서 놀란 게 이 알피엠이 올라가는 것과 이제 전기 모터가 돌아가는 거, 그리고 변속이 이루어지는 그런 타이밍 같은 거, 그리고 이제 충격 주는 거, 이게 그냥 그냥 내연기관 같았어요, 진짜. 오히려 현대차의 일반 내연기관 차보다도 훨씬 재밌게 잘 구현을 해놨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지금 최근에 포르쉐라든지 BMW 라든지 다른 브랜드에서 이제 벤치마킹을 시작을 했다라는 이야기가 있거든요. 아마 벤츠 같은 경우에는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그냥 S클래스 막 늙은 사람들만 타는 차, 중후한 뭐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모터스포츠를 굉장히 오랫동안 해온 브랜드이기 때문에 그런 주행 질감이라든지 감성적인 부분, 또 이제 성능과 함께 엮어서 만드는 그런 스토리 같은 것도 잘 만들어내기 때문에 아마 벤츠 전기차도 나중에 되면 지금의 평가랑은 조금 많이 달라지지 않을까 싶어요. 하지만 이큐 시리즈는 정말 분명합니다. 실망스러운 부분이 많이 있는 거는 확실해요. 근데 저희가 이제 출발한 지 한 오십오 킬로미터 정도 왔어요. 오십오 킬로미터 정도 왔고 남은 시간은 다섯 시 이십오 분이니까 조금 줄었죠. 저희가 아까 출발할 때는 다섯 시 반 정도에 도착한다고 했으니까요. 그리고 배터리는 지금 이제 팔십오 퍼센트 남았습니다. 저희가 출발할 때 구십육 퍼센트 남았고 그때 당시 이제 주행 가능 거리가 사백구십육 킬로미터였잖아요. 지금은 이제 사백사십삼 킬로미터, 사백사십이 킬로미터, 그러니까 오십사 킬로미터 정도 줄었네요. 거의 여기 나왔던 그대로 가는 것 같습니다, 보니까.
약
그리고 이제 멕시코까지는 세 시간 삼십사 분 남았네요.
구간입니다.
고속도로에서는 지금 저희가 계속 에이다스 기능을 켜고 많이 가고 있거든요. 확실히 편해요. <laughs> 편하고 특히 이제 일반 도로보다는 고속도로에서 훨씬 성능을 잘 발휘하는 것 같아요. 일단 앞차와의 거리도 지금 잘 유지를 해가서 가고 있고, 이렇게 장거리 갈 때 에이다스 기능을 켜고 갈 때랑 안 켜고 갈 때 피로도 차이가 저는 거의 십 배 정도 차이 나는 것 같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장거리 갈 때 에이다스 없는 차 타면은 이제는 진짜 운전하기 <laughs> 싫어요, 이제. 그래서 지금 저는 많이 사용을 해요. 많이 사용을 하다 보니까 좀 익숙하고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는 편이죠. 지금도 이제 손과 발에 자유를 주면서 전방 주시는 잘 해야 돼요. 대신 전방 주시 잘 하고, 또 벤츠 같은 경우에는 이 스티어링 휠이 정전식으로 잡고 있는지 아닌지를 판단을 하기 때문에 예전처럼 흔들어 주거나 이럴 필요도 없어요. 이렇게 손을 떼고 가다가도 살짝 잡아주면 잡았다는 걸 인식을 하기 때문에 안정적인 측면에서도 흔들 때보다도 훨씬 안정적이죠. 지엘이랑 비교했을 때 지엘이보다도 훨씬 부드러운 편인 것 같고, 아까 처음에 저희가 말씀드렸듯이 큐팔 이트론 승차감 진짜 좋았거든요. 그거랑 비교를 하면 개인적으로는 큐팔 이트론이 조금 더 승차감이 좋았던 것 같기는 한데, 이것도 근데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지금 벤츠가 사실 에어 서스펜션 기술력이 좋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기대를 많이 했는데 기대에 어느 정도 부합하는 것 같기도 하고, 전기차의 승차감이 좀 안 좋다라는 말이 많거든요. 회생제동의 그런 이질감이라든지 브레이크가 세게 걸릴 때 그런 이제 출렁거림 이런 부분에 있어서 특히나 이제 전기 택시 탄 분들이 그런 부분에 대한 좀 안 좋은 경험을 갖고 있다 보니까 아, 난 전기차는 승차감이 안 좋아서 싫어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EQE 에스유브이는 그런 부분에서는 전기차 치고 승차감이 좋을 뿐만 아니라 그냥 내연기관차랑 비교를 했을 때도 승차감이 굉장히 좀 좋은 편이긴 합니다. 아우 더워라. 근데 저희가 이제 휴게소에서 잠깐 쉬고 다시 출발을 할 거거든요. 지금 보니까 사백삼 킬로미터 간다고 나오고요. 아직까지도 충분히 부산까지 충전을 하지 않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그러면은 어 너무 더워요. 지금 밖에 온도가 삼십 점 오 도인데 실제로 제가 느끼기에는 한 삼십오 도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목적지까지는 삼백사십이 킬로미터 남았고요. 배터리는 사백이 킬로미터 갈 수 있고 팔십일 퍼센트 남았습니다. 자, 출발해 볼게요. 근데 이 차가 일억 이천팔백이 지금 정가거든요. 그런데 정가를 주고 사지 않습니다. 요즘 요즘 벤츠 같은 경우에는 판매가 잘 안 돼요. 전기차 판매가 잘 안 되다 보니까 가격 할인을 많이 하고 있죠. 예전 벤츠는 no sale <laughs> 브랜드였잖아요. No sale 브랜드였는데 이제 작년부터 판매량이 좀 줄면서 점점 할인을 많이 늘려왔는데 최근에는 전기차 판매가 많이 안 돼요, 사실은. 그러다 보니까 이큐에스랑 이큐에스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 엄청난 할인을 주고 있고, 제가 알기로는 이 차량도 지금 이십 퍼센트 이상 할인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은 한 이천오백만 원 이상의 할인을 받아서 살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듣기로는 일억 미만으로 살 수 있다라고 들었어요. 벤츠 전기차 라인업에 대해서 엄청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는 편은 아니에요, 사실. 무엇보다 이제 차량이라는 거는 자동차는 굉장히 비싼 재화잖아요. 그러면은 디자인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제 벤츠 같은 경우에는 S클래스를 비롯해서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그런 디자인이 많은데, 이큐 시리즈, 특히나 이제 이 에바투 플랫폼을 쓰고 있는 이큐에스와 EQE 라인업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이 뭔가 조약돌 같은 그런 좀 고급스러운 거는 거리가 먼 디자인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거는 어쩔 수 없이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기 위한 디자인이라고는 하는데 미학적으로 봤을 때는 사실 예쁘다고 표현하기가 어렵죠. 실제로 판매량이 굉장히 많이 줄었어요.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전기차 판매를 굉장히 많이 늘리고 있다가 올해는 전동화 전체 판매도 많이 줄었고, 또 이제 특히나 전기차 판매는 더 많이 줄었거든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벤츠의 디자인이 사람들이 선호하지 않는다, 이런 평가를 내린 거고, 또 최근에 뭐 chasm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지만 전기차가 성장 둔화를 겪고 있잖아요. 거기서 보통 이제 어중간한 브랜드가 많이 성장 둔화를 겪습니다, 사실은. 그런데 지금 벤츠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 브랜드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기차 판매가 줄고 있다. 내연기관에서는 BMW나 다른 업체들을 조금 앞서는 부분도 있는데 전기차에서만큼은 확실히 지금 뒤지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최근에 정책을 바꿨죠. 어, 이천십육 년도부터 시작했던 이큐 브랜드 자체를 사실상 폐기를 선언을 했고, 또 이제 지금 저희가 타고 있는 EQE 라인업, 그리고 이큐에스 라인업에 들어갔던 그 에바투 플랫폼, 그리고 거기에 적용됐던 그 디자인 자체에 대해서도 전면 수정하기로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벤츠가 새롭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었던 플랫폼이 있습니다. 엠비이에이라고 하는 메르세데스 벤츠 Electric Architecture겠죠. 이 새로운 전기차형 대형 플랫폼을 만들던 계획을 전면 철회를 해버렸고, 엠엠에이 플랫폼이라고 하는 소형 전기차 전용 플랫폼은 있어요. 이거는 이제 내년부터 신차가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그대로 진행을 하지만, 이제 앞으로 나올, 쉽게 말하면 진짜 S클래스 전기차, E클래스 전기차를 개발을 하고 있던 그 플랫폼에 대해서는 지금 중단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들리는 이야기로는 이 부분에서 자체 개발보다는 다른 업체와의 공동 개발을 염두에 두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그거는 아무래도 지금 중국 쪽 전기차 플랫폼을 활용할 계획이 있지 않겠냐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지금 많이 들려오고 있거든요. 그 부분이 참 뭐 어떻게 보면은 벤츠 입장에서는 자존심이 상할 수도 있을 거예요. 벤츠는 내연기관 자동차를 천팔백팔십 년도에 처음 만든 업체고, 흔히 말하는 자동차의 시초라고도 할 수 있는 그런 회사잖아요. 내연기관 자동차의 시초였던 회사가 전기차로 넘어가면서 이천삼십 년에 내연기관을 포기하면서까지 전기차로 넘어가려고 했는데 이게 아닌가벼 라고 하면서 지금 다시 돌아가고 있고, 그 다시 이제 추진을 하려고 하는 길을 갈 때 본인들만의 기술이 아니라 이제는 외부 업체, 특히나 이제 자동차에서는 후진국으로 봤던 중국과의 지금 협력을 굉장히 많이 늘리고 있다는 점에서 벤츠라든지 독일 그런 쪽에서는 자존심이 상할 수밖에 없는 일이겠지만, 전기차용 기술에 있어서만큼은 중국의 기술력을 이제는 절대로 무시할 수 없다는 거예요. 저희가 타고 있는 이 에바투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내연기관 플랫폼을 개조했다기보다 내연기관 플랫폼을 기반으로 다시 만든 플랫폼이에요. 이거는 현대차의 이지엠피 플랫폼이라든지 폭스바겐의 엠이피 플랫폼이랑 조금 다른 형태입니다. 기존에 이제 그 S클래스라든지 E클래스 여기에 사용했던 그 플랫폼 자체를 조금 더 보완을 시켜서 전기차에 맞게 새롭게 만든 플랫폼이다 보니까 조금 한계가 있어요, 사실. 근데 벤츠는 지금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과도기적 차원에서 아픔을 겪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지금 저희가 씨이에스에서 가서 같이 봤지만 그때 씨엘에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새롭게 나왔던 그 전기차, 그 차량이 이제 엠엠에이 플랫폼으로 만드는 첫 번째 전기차가 될 건데, 그 차의 디자인은 이큐 시리즈랑은 많이 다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C클래스, E클래스에서 봤던 세단형 디자인이 그대로 들어가 있고, 그러면서도 이제 공기저항 계수를 낮추는 기술을 벤츠도 이제는 만들어낸 거예요. 그러니까 공기저항 계수를 낮추기 위해서 디자인을 포기해야만 했던 이큐 시리즈의 못난 디자인을 더 이상 고수를 할 필요가 없어진 거죠.
벤츠도 조금 더 늦었으면 사실 큰일 날 뻔했어요. 이게 사람들의 인식이라는 게 한번 돌아서고 나면 다시 돌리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고급차 시장에서 벤츠가 갖고 있는 상징성이, 특히나 S클래스가 갖고 있는 상징성이 굉장히 큰데, 이 디자인이 이렇게 못나게 나오고 상품성도 만족스럽지 않고 이렇게 되면은 벤츠라는 브랜드가 받는 데미지, 또 특히나 S클래스가 받는 데미지가 굉장히 커질 수 있거든요. 우리가 흔히들 알고 있는 걸로 봤을 때 상징적인 숫자라든지 알파벳이 있잖아요. 벤츠는 S, BMW 같은 경우에는 세븐이죠. 그리고 이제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팔, 팔. 이게 가지는 의미가 있거든요. 근데 이걸 이제 가장 큰 전기차에 다 갖다 붙여서 쓰다 보니까 뭔가 우리가 알고 있던 S클래스가 아니고 우리가 알고 있던 에이팔이 아니고 칠 시리즈가 아니고 이런 느낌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BMW 같은 경우에는 칠 시리즈를 개발하는 과정에서 아예 처음부터 내연기관보다 아이 세븐에 조금 더 치중을 해서 개발을 많이 했고, 전동화 자체에 굉장히 많이 힘을 실은 차량이에요, 사실은. 그러다 보니까 칠 시리즈와 아이 세븐을 다 타본 사람들이 평가를 할 때 오히려 아이 세븐의 완성도가 조금 더 높다라고 하는 이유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처음 개발 단계부터 이 차량에 대해서 전동화를 염두에 두고 아키텍처를 만들었고 powertrain이라든지 무게 배분이라든지 모든 걸 다 거기에 맞춰서 만들어 놓은 차량에다가 내연기관을 얹어 놨다 보니 조금은 덜 만족스러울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 지금 아이 세븐 같은 경우에는 이큐에스보다 훨씬 좋은 평을 받고 있고, 실제로 저도 다 타봤지만 이큐에스보다 아이 세븐의 완성도가 훨씬 높습니다. 심지어 그 차량은 전용 플랫폼이 아니에요. 내연기관 공용 플랫폼인데도 훨씬 이큐에스보다도 상품성이 좋아요. 그런데 이제 이큐에스 같은 경우에는 전용 플랫폼이지만 뭔가 조금 아직은 미완성의 느낌이 강하고, 이큐에스와 S클래스를 같이 타보잖아요. 두 개를 동시에 비교하면 비교 대상이 안 돼요. S클래스는 정말 여전히 정말 좋은 차예요. 진짜 주행적인 측면에서 정숙성, 뭐 조향성 모든 면이 다 만족스러울 수 있는 그런 차인데, 이큐에스는 괜찮지만 S클래스만큼의 그런 육각형의 완성도를 보여주느냐, 그 부분은 사실은 아니거든요. 실제로 지금 전동화 시대로 넘어오면서 벤츠가 많이 힘들어하고 있죠. 지금 일 분기 판매량을 제가 비교를 해봐도 벤츠는 마이너스 성장을 했고, 비엠더블유는 요즘 전기차가 힘들다고 하는 와중에도 플러스 성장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완성차 업체의 실적이 이제는 부품사에 그대로 영향을 미치고 있거든요. 지금 우리나라 배터리 업체들이 요즘 많이 힘들어하는데, 배터리 업체들이 힘들어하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그들이 배터리를 공급한 완성차 업체에 전기차가 잘 안 팔려서 그런 거거든요. 요즘 제일 힘든 곳은 사실 에스케이온이죠. 에스케이온 같은 경우에는 가장 큰 고객사가 현대차와 포드예요. 그리고 폭스바겐. 그런데 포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실 전기차에 이제는 거의 슬로우 다운을 많이 해놓은 상태고, 일 분기 판매량이 많이 늘었어요. 일 분기 전기차 판매량이 칠십 퍼센트 이상 늘었는데 거기에 탑재된 전기차 배터리는 작년에 이미 다 구매를 해놨던 거예요. 이미 다 구매를 해놨던 배터리를 탑재를 시킨 거기 때문에 실제로 에스케이온이 일 분기에 판매를 한 배터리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실적이 안 좋았고, 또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일 분기 국내 전기차 판매량이 팔십 퍼센트가량 감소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에스케이온의 실적이 좋을 수가 없겠죠.
엘지엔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력 공급처가 사실은 테슬라였죠. 근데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뭐 실적이 많이 빠졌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여전히 많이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엘지엔솔의 실적이 왜 좋지 않냐 하면 그들이 주력으로 공급을 했던 모델 쓰리, 모델 Y의 배터리가 이제는 씨에이티엘 걸로 많이 전환이 돼버렸다는 거예요. 가장 많이 팔리는 트림은 알더블유디, 쉽게 말하면 스탠다드 모델이거든요. 가장 저렴한 모델. 거기에 엘지엔솔 배터리가 들어가다가 이제는 씨에이티엘 배터리로 다 바뀌었죠. 근데 이게 바뀌면서 처음에는 중국만 바뀌었다가 한국 바뀌었다가 이제 미국까지 다 바뀌어버린 상황이다 보니까 씨에이티엘 배터리가 들어가면서 엘지엔솔과 파나소닉은 지금 직격탄을 맞아버렸고, 엔솔은 그래도 그나마 다른 공급사가 많다 보니 버틸만한데 파나소닉은 일 분기 때 역성장했어요. 그런 상황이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요즘 분위기가 좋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가 분위기가 좋은 이유는 단 하나, 방금 말씀드렸듯이 공급사인 BMW 그리고 리비안 같은 회사들이 판매량이 괜찮아요. 특히나 이제 비엠더블유가 지금 전기차가 잘 팔리거든요. 이해가 잘 안 될 수가 있는데 BMW 전기차가 굉장히 잘 팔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삼성 에스디아이 입장에서는 우리의 고객사가 잘 팔리니 우리의 실적도 기대했던 것보다 잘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네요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에스디아이는 요즘 행복한 상황이에요, 사실. 배터리 셀 업체들이 원래는 을의 위치지만 갑의 위치인 것 같은 평가를 굉장히 많이 받았었거든요. 그런데 자동차 산업을 조금 오랫동안 알고 계셨던 분들은 분명히 알아요. 부품사가 세트 업체를 이길 수가 없다라는 거를. 그때는 일시적으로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다 보니 이제 일시적으로 이제 부품사의 힘이 강해졌던 것일 뿐인데, 지금 돌아서 보니까 이제는 공급이 오히려 넘쳐나죠. 공급이 넘쳐나는 상황에서 수요는 조금 줄었고, 그러다 보니까 갑과 을의 관계가 다시 바뀌게 된 거예요. 세트 업체를 부품 업체가 이기는 일은 사실 쉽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는 경우는 많이들 알고 있는 에이에스엠엘처럼 반도체 업체에서 그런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 아니면은 요즘 이제 파운드리 업체 중에 티에스엠씨 같이 삼성전자와 경쟁해서도 이제 우리가 훨씬 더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그런 뭔가 좀 그들만의 히든카드, 그들만의 무기가 있는 업체는 갑과 같은 위치에 있을 수 있겠지만, 사실 배터리라는 거는 지금 진입장벽이 이제는 많이 무너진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배터리 업체들도 작년처럼 이제 우리가 갑이요, 우리가 주도권을 흔들겠소 라고 하는 입장이 될 수 없는 거고, 이제는 정말 가격, 상품성, 그리고 이제 파트너십, 그리고 뭔가 새로운 기술, 이런 걸로 이제는 다시 승부를 해야 되는 시즌이 왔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한 절반 이상 왔습니다. 배터리 지금 보시면은 EQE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큐라고 하는 버튼을 누르시면 현재 배터리 상태나 앞으로 남은 주행거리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쉽게 보여주는 프로그램이 따로 있어요. 이큐를 딱 누르니까 이제 백구십육 킬로미터 남았다고 나오고요. 어, 남은 시간은 두 시간 이십삼 분 정도 남았네요. 지금 현재 배터리 상태는 오십사 퍼센트 남았고 주행 가능 거리는 이백팔 킬로미터. 충분히 충전 안 하고 갈 수 있는 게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점점 확신이 드네요. 충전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여기서 지금 세팅을 할 수가 있고요. 저희는 지금 에어컨도 다 켜고 있고 에이다스도 활성화 시켜놨고 그냥 일상적인 주행 모드로 지금 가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주행 가능 거리 최대하라고 하는 거 보시면 십구 킬로미터를 조금 더 늘릴 수가 있다라는 말이 나오는데, 뭐 예를 들어서 에어컨을 끈다든지 에코 주행 뭘 활성화 시킨다든지 여러 가지 좀 기능을 통해서 주행 거리를 조금 더 늘릴 수 있는데, 그 방법에 대해서 한눈에 볼 수 있게 좀 알려주고 있죠. 연비를 누르게 되면은 저희가 흔히 말하는 전비라고 이야기들 많이 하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오 점 삼 킬로미터 퍼 킬로와트시라고 나옵니다.
약 일 킬로미터 앞 분기점에서
이게 지금 이 차량의 공인 전비가 제가 알기로는 한 삼 점 팔에서 사 정도 사이로 알고 있는데, 확실히 지금 고속도로만 쭉 달려서 그런지 공인 전비보다는 조금 높은 연비가 나오고 있네요.
이백 미터 앞 석촌천 쪽 방향입니다.
제가 지금 한 이백 킬로미터 오면서 느낀 게, 흔히들 말하는 뻥연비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있잖아요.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
여기 계기판상에서 보여주는 것과 실제 연비가 차이가 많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많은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정확하게 지금 나오는 것 같아요. 그 말은 비엠에스가 이 시스템 판단에 대해서 시스템 체크를 실시간으로 하는 것도 굉장히 정확하게 하고 있구나라는 걸 알 수 있고, 또 전기차인 만큼 오차가 크게 되면은 차가 멈춰버릴 수 있는 그런 위험도 있잖아요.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미리 예측 가능하게 우리가 대응을 할 수 있게 잘 표시를 해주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지금 가속을 하게 되면 가상 사운드가 들리시죠? 뭔가 우주선 같은 그런 사운드? 와, 근데 사백 마일이 넘고 거의 구십 가까이 토크가 나온단 말이에요.
약 킬로미터 앞에서 에스케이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진짜 밟는 대로 나가네요, 진짜.
다음 휴게소와 휴게소입니다.
전기차 특유의 그 가속감, 그냥 쭉 밀고 나가는 가속감은 유명하잖아요, 원래. 그런데 사운드를 이렇게 들려주면서 하다 보니 조금 더 이 속도감을 입체감 있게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이제 한 육십칠 킬로미터 남았다고 나옵니다. 어, 굉장히 많이 왔죠? 삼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서울에서부터 달려온 건데, 아, 이제 좀 피곤해요, 사실.
약 백 킬로미터 앞 지역 도착지 구간입니다.
좀 피곤하긴 한데, 지금 이제 시간은 한 시간 십일 분 남았다고 나오고요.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십삼 퍼센트 남았습니다. 이십삼 퍼센트 남았고, 주행 가능 거리는 백십오 킬로미터. 만약에 연비 주행을 하면은 백이십일 킬로미터까지 갈 수 있다고 나오네요. 조금 더 쉽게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배터리 이십삼 퍼센트 남았죠? 주행 가능 거리는 백십사 킬로미터. 만약에 저희가 주행 가능 거리를 조금 늘리기 위해서는 뭐 이것저것 하면은 육 킬로미터 늘어난다네요. 그냥 안 늘리고 이대로 쭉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러면? 지금 오면서 거의 계속 어, 에이다스 기능을 활용을 해서 왔어요. 사실 장거리 주행이다 보니까 계속 운전에 좀 신경을 쓰다 보면 많이 필요할 수 있잖아요. 특히 서울에서 부산까지 사백 킬로미터가 넘습니다. 그거를 계속 혼자 운전을 해서 가면 부산에 도착하면은 녹초가 <laughs> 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금 저는 주로 에이다스를 켜놓고 왔는데 현재로서는 굉장히 지금 좋고 안정성도 되게 좋아요.
약 오 킬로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입니다.
제가 오면서 제일 놀랐던 건 뭐냐 하면 차선 변경을 굉장히 잘합니다. 이제 우리가 흔히 에이치디에이 기능에서 많이들 알고 있는 이 방향 지시 등을 켜게 되면 얘가 알아서 차선을 바꾸는 기능이 있잖아요. 근데 그 기능이 벤츠도 지금 가능하거든요. 이 driving assistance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디에이보다 조금 더 자연스럽게, 그리고 앞차, 옆차, 뒤차와의 간격을 조금 더 안전하게 조절을 하면서 들어갔다가 빠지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현대자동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분들은 이제 국내 도로에서는 현대차가 최고다, 에이치디에이가 제일 잘한다, 테슬라 다음은 에이치디에이다, 이런 이야기 많이들 하시는데 뭐 맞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부분 부분적으로는 벤츠나 BMW 이런 주행보조 장치들도 조금 더 뛰어난 부분이 있다라는 게 전문가들 사이에서 나오는 이야기인데, 실제로 경험을 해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훨씬 스무스하게 잘 들어가고 잘 빠져나오고 차선 유지라든지 뭐 앞차와의 간격을 조절하는 그런 기능도 너무 잘하고, 약간 단점 같은 거는 손을 떼고 있을 수 있는 시간이 길진 않습니다. 테슬라나 에이치디에이 같은 경우에는 조금 오랫동안 뗄 수 있는데 이 차량은 한 십 초도 채 못 떼고 있어요. 바로 경고등이 들어오면서 잡으라고 하거든요. 아무래도 독일 같은 경우에는 그런 안전 관련해서는 굉장히 좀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은 뭐 어쩔 수 없지만 조금은 아쉽기도 합니다. 앞에 차가 사라지게 되면 가속력도 한번 볼게요. 사실 지금 저희가 타고 있는 차량이 최고 출력이 이제 삼백 킬로와트가 넘고 최대 토크가 팔백오십 뉴턴미터라고 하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마력으로 치면은 사백 마력이 넘고 토크가 킬로그램 포스 미터로 변환을 했을 때는 거의 한 팔십팔에서 구십 정도가 되는 수준이란 말이죠. 엄청난 토크예요. 그런 강력한 힘을 갖고 있는 차량을 이렇게 또 연비 주행만 하기엔 조금 아쉬우니까 가속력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컴포트 모드인데 이거를 스포츠 모드로 바꾸고요. 스포츠 모드로 바꾸게 되면은 모든 세팅이 스포츠로 바뀝니다. 자, 그리고 나서 가속력이 진짜 말도 안 되죠. 지금 몸으로 느껴지는 그 가속력은 어, 제가 웬만한 스포츠카를 탔을 때보다도 훨씬 더 강력하게 다가오고요. 전기차다 보니까 이제 변속 충격이 없다라는 그런 좀 아쉬운 점은 있는데, 오히려 계속 파묻혀 있는 그 느낌이 계속해서 가다 보니까 약간은 무섭기도 해요, 사실. 내연기관차에서 주는 그런 감성적인 면은 조금 떨어질 수가 있는데 가속력이 주는 심장 떨리는 그런 스릴은 훨씬 세게 옵니다. 오, 하지만 이제 주행 거리를 위해서 다시 정속으로 가봐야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부산 들어왔습니다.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이 퍼센트 남았고요. 주행 가는 거리는 육십일 킬로미터라고 나옵니다. 저희가 이제 목적지까지는 약 십 킬로미터 정도 남았죠? 근데 삼십사 분 걸린다네요. <laughs> 십 킬로미터인데. 지금 부산 시내 들어왔는데 굉장히 지금 많이 막혀요. 일단 서울에서 부산까지 충전하지 않고 오는 거는 성공을 한 것 같아요. 저희 몇 시간 운전했죠? 한 다섯 시간?
한 다섯 시간?
다섯 시간 가까이 운전한 것 같은데, 물론 뭐 중간에 한 시간 정도 쉬긴 했지만, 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배터리는 지금 십 퍼센트 남았고 주행 가는 거리는 오십삼 킬로미터. 여기 보시면은 지금 나오죠. 자, 저희가 벡스코 도착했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